누가복음 8장 33절에서 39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선교사역, 예수님의 단기 선교사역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치료하셨습니다. 그것도 군대 귀신, 많은 귀신 들린 사람을 치료하셨습니다. 그 이후에 사람들의 반응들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귀신들은 그 사람에게서 나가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산에 있던 많은 돼지떼들에게 들어갔습니다. 돼지들이 미친 듯이 비탈길로 달려서 호수에 빠져서 몰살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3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 떼가, 돼지떼를 말합니다. 돼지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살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돼지들도요, 군대 귀신들이 들어가자 미쳐버렸습니다. 수많은 돼지들도 감당할 수 없는 많은 귀신을요, 한 사람에게 들어가서 그 사람의 고통을 당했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우리가 짐작할 수 있지 않습니까? 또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돼지를 키우지 않는 것 여러분도 잘 아십니다. 그 땅에서 돼지를 키우고 있다는 것은 그 땅의 사람들이 헬라거나 로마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라 이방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팔레스타인 땅에 이스라엘 나라가 세워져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사는 그 이스라엘 땅 안에도요, 돼지를 키우는 농장이 있는 것을 제가 영상으로 본 적이 있습니다. 돼지 고기를 먹는 사람은 지금은 있습니다. 이민 온 사람들이 먹는데요. 그러나 돼지 농장은 아주 제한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돼지 농장 바닥이지 않습니까? 돼지들이 땅을 밟는 그 바닥은 좀 특별합니다. 돼지가 밟는 땅 위에 쇠판이 놓여져 있어요. 돼지들이 거룩한 땅을 밟지 못하도록 거리를 두었어요. 쇠판을 두어서 절대 거룩한 땅에 돼지가 밟지 못하도록 올려놨습니다. 지금도 돼지들은 거룩한 땅에 발을 디딜 수 없도록 엄격하게 통제를 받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이 사는 동네에는 돼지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 이전 이 마카비 혁명, 마카비 왕조가 생기는데 이때 헬라 나라가요, 돼지 피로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혔죠. 모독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돼지하면 아주 혐오감을 가지고 있는 시대였어요. 수많은 돼지를 키울 수 있는 곳은 유대인이 아니라 바로 이방인의 도시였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돼지를 키우던 사람들이요, 치던 사람들이 이 모든 광경을 보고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가는데 어디로 가냐면 성 안으로 가고 주변 마을로 들어가서 그들이 본 곳을 전합니다. 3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알리니까 사람들이 궁금하잖아요. 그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돼지떼들이 비탈길로 내려가서 다 몰살했다라는 이야기를 하니까 무슨 말이야 하면서 사람들이 이것을 확인하러 예수님께 왔습니다. 이때 주변 사람들이 본 것이 무엇입니까? 이 귀신 들린 사람이요, 정상적인 모습으로 돌아온 것을 보게 됩니다. 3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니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봐도 이 사람은 절대 정상적인 사람으로 돌아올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상적인 사람으로, 자신들과 똑같은 사람으로 또 예수님 발 앞에 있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정도로 정상으로 돌아온 것을 보고 놀랬다라고 말합니다. 이 모든 일에 대해서 돼지를 치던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에게 설명을 해줘요. 그 이루어진 일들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오히려 예수님께서 이 동네를 떠나가기를 구합니다. 36절과 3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귀신들에게도 명령하시고 귀신 들린 자를 치료하신 예수님을 그들이 영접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아직 예수님을 영접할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유대인들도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잠시나마 예수님께서 그 이방인의 땅에 가셔가지고요, 군대 귀신 들린 자를 치료하시고 난 다음에 복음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맛보게 하셨어요. 맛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을 두려워합니다. 이때 귀신 나간 사람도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예수님을 따라가고자 하죠. 이때 예수님께서 이 귀신 나간 사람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38절에서 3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어 이르시되, 파송했던 거죠. 복음의 맛을 보았지만 이 복음의 증인으로서 남아야 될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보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동네에 전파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의 집에 가서 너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크신 일을 전해라, 이렇게 명령하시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는 어디로 갑니까? 집으로 갔겠죠. 당연히 집으로 갔을 뿐만 아니라 그 이방인의 온 거라사 성 모든 사람들, 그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행하신 일들을 증거한 거예요.
사람들이 그것을 부인할 수가 없는 거죠. 왜요? 아니까요. 그 사람은 한때 귀신에 들려서 미친 사람이었는데 완전히 정상적인 사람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만난 예수님께서 와서 자신에게 명하사 군대 귀신을 쫓아내고 자신을 온전하게 만드신 것을 증인하잖아요. 이것만큼 확실한 게 어디 있어요? 이것만큼 확실한 게 어디 있어요? 이 사람은요, 예수님의 복음이 그 땅을 지나가기 전에 먼저 선행해서 나간 사람이에요. 길을 만든 사람이죠. 마치 이방인의 세례 요한과 같은 사람이에요. 광야와 같은 이방 도시에서 사도 바울보다 먼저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길을 만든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의 이름은 나와 있지 않지만 크신 일, 자신이 만난 예수님께서 자신을 온전하게 만드시고 은혜를 베푸신 그 하나님의 크신 일을 그 동네 사람들에게 다 전했어요. 이방 사람들에게 다 전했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영접하기에 두려워했죠. 한 증인을 거기에 세우신 거예요. 한 사람을 거기에 세우셨어요. 그들의 마음을 준비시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표현이 무엇입니까? 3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이루어진 일, 35절의 말씀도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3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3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두 번 반복되지만 하나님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이것을 전하는 것, 나에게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그것을 전하는 것이 뭡니까? 그게 바로 복음인 줄 믿습니다. 내 마음속에, 내 주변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 하나님께서 통치하신 것, 나를 치료하신 것, 새로운 사명을 주신 것, 이것을 전하는 것이 복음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마귀를 멸하러 왔어요. 사람을 괴롭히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모든 세력을 멸하러 오셨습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러 오셨습니다. 우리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에서 자유를 얻었습니다. 인생의 모든 무거운 사슬에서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제는 우리에게 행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요, 계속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여기 앞에 붙어있는 것처럼 오직 예수, 오직 예수죠. 그 앞에 renew가 나와 있습니다. Renew. 우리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잖아요. 저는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은 예수님밖에 없다라고 생각해요. 예수님을 새롭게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renew, 새로워지는 거죠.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거듭났지만 그 거듭난 영혼이요, 다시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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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워짐을 통해서 내가 만난 예수님, 나에게 크신 일을 이루신 우리 예수님을 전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늘 사모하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저녁부터 있는 집회를 통해서도 계속 예수님을 새롭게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어느 집안에나 아브라함처럼 또 이 거라사 광인처럼 먼저 가는 사람이 있어요. 힘들 수 있습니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세리원과 같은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힘든 길을 만들어 놓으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통해서 복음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늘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거라사 광인에게 행하신 주님의 크신 일은 우리에게도 이미 이루어진 일입니다. 우리는 소망이 없었고 꿈이 없었고 세상의 물질이나 세상의 욕망이나 세상의 성공에 매어 살며 끊임없이 무덤에 사는 것처럼 죽음 앞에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런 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소망과 꿈과 비전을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의미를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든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할 때 나를 영원토록 사랑하신 십자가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나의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영원히 나를 붙들고 계신 우리 주님의 그 능력의 신 은총을 깨닫게 하여 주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변화된 심령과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예수를 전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예수 전하는 것이 쉽지 않지만 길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넘치도록 흘러가는 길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역사가 이루어지는 교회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 쓰임받는 저들의 삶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